빈속 대신 든든하게 아침 두유. 출출할 때 영양 만점 건강 두유. 목마를 때 부담 없이 알찬 두유. 건강한 습관의 대명사 두유의 힘. 그리고 두유하면 삼육. 삼육의 막강 파워 두유가 왔다. 수많은 두유 시리즈 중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 블랙푸드의 종결자 검은콩과 칼슘 두유. 엄선한 건강 원료로 몸에 좋은 영양이 한 포에. 콜레스테롤, 트랜스지방 NO! 건강하게, 더 진하게, 더 고소하게, 더 건강하게. 이젠 프리미엄 두유의 영향을. 두유하면 삼육, 삼육두유.
여러분 너무 잘 알고 계시는 40년 역사를 품고 있는 삼육식품에서 만들었습니다. 삼육두유의 검은콩과 칼슘 두유 세트. 오늘 방송 최저가 찬스예요.
검은콩과 칼슘 총 75팩, 그리고 삼육두유 총 30팩에서 총 105팩의 세트를 받아보시는 거예요.
와, 양이 진짜 오늘 뭐 대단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방송 보셨을 때 선택하세요. 최종 혜택과 방송 최저가 찬스로 43,900원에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럼 저희가 팩당 가격 한번 먼저 따져봐 드릴게요. 한 팩당 가격 418원꼴입니다. 지금 선택하세요. 자, 오늘 삼육두유 너무 좋아하시고 이미 뭐 너무 많이 알려진 그 브랜드 상품으로 오늘 만나보시는 건데요.
네.
오늘 주목하셔야 될 거는 구성과 가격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정말 어렵사리 방송 최저가를 실현해 드렸어요. 정말 이 가격은 여러분들 손쉽게 보실 수 없는, 보고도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함께 하시는 시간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약 40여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삼육식품의 삼육두유를 오늘 만나보실 건데요.
네.
가격이 검은콩과 칼슘이 75팩, 그리고 삼육두유가 30팩이 가는데 총 105팩이에요.
네. 그렇죠. 네.
가격은 자동 주문 들어오시면 43,900원.
43,900원.
한 팩당 그러니까 가격이 약 418원꼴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럼요. 요즘에 편의점 가서 물 한 병 사도 그거 얼마예요? 지금 조금 전에 저희 물 한 병 사왔잖아요.
네.
여러분 그 따뜻한 음료에서 그 보관되어 있는 거 그거 하나 사는데 얼마예요? 음료수 하나 사는데. 근데 여러분 한 팩당 418원 꼴이면 정말 든든하게 우리 가족들 아침이며 저녁이며 충분하게 드실 수 있는 넉넉한 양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그쵸. 8원꼴. <laughs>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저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검은 콩과 칼슘으로 해서 요만큼을 지금 챙겨드리죠.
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뒤에 딱 얹어져 있는 거 보시죠? 핸드 캐리하기도 너무 편하게 손잡이 다 달려져 있고.
네.
요거 여러분 저희 SK가가 지금 얼마가 보시냐면은 13,000원이에요.
SK스토어가 13,000원에 오리지널 삼육두유 이렇게 다 챙겨드리는데 오늘 방송 최저가 찬스를 만나보시니까 기분 너무너무 좋으실 거고요.
네.
일단 삼육두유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러세요.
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원료가 좋기 때문인지 한 번 먹었을 때 그 맛이 잊혀지지 않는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니, 정말 건강한 원료들로 지금 우리 블랙푸드 삼총사예요. 검은콩, 대두, 검은깨, 검은쌀.
네. 그렇죠?
정말 몸에 좋은 이것들을 그냥 한 번에 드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이제 블랙푸드라고 알려진 게 대표적인 게 검은콩, 검은깨, 흑미 이런 거잖아요.
네.
이런 거는 이제 밥에 이렇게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요거 자체를 여러분 한꺼번에 이 삼육두유 안에서 만나보시니까 그게 너무 기분 좋으신 거고요.
네.
블랙푸드의 영양뿐만 아니라 칼슘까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드시면서도 영양을 충분히 챙겨보실 수 있다는 것.
그쵸.
특히 이제 아침에 저희 아들도 그래요. 늦잠 자고 일어나면 엄마 오늘 아침은 못 먹어. <laughs> 이렇게 얘기할 때 있어요. 마음이 너무 아파요. 출근길에 정말 후다다닥 진짜 막 서류 가방 들고 뛰어나간 남편을 보면은 뒷모습 보면 어쩔 땐 좀 밉다가도 짠해요. 그게 우리 주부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요렇게 한 팩 한 팩씩 챙겨주다 보면은 마음도 왠지 좀 안심이 되고 영양도 챙길 수 있고 일석이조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요. 아니, 요렇게 고객님들이 이제 멸균 포장된 상태로 이제 받아보실 거예요. 그래서 보관 자체도 그냥 상온에다가 하면 되니까 보관도 너무 간편하게 해보실 수가 있고, 제가 지금 방송했더니 좀 <laughs> 출출하기도 하고 뭔가 좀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laughs> 허기지죠. 오늘 아침 일찍 출근해가지고.
그래서 한번 마셔볼게요.
<laughs> 네.
지금 이렇게 빛깔이 보통 허여멀건한 그런 색깔을 상상하시는데 <gasps> 빛깔이 어우 진하죠.
색깔도 한번 보세요. 오, 네네. 어우, 그리고 양도 꽤 많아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네.
지금 이 안에 검은 콩, 검은 쌀, 검은 깨, 대두 다 들어있는 이거를 그냥 마시니까 빨리 마셔야겠다.
네. 그러니까 저도 제가 1975년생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사실 삼육두유를 계속 먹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입맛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베넷 입맛은 버려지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찾게 되더라고요. 오, 깔끔하다.
고소해요. 진짜 고소하고 뭔가 그 콩의 달큰한 그런 맛도 있으면서 굉장히 담백해요.
진하고 입에 뭔가 짝짝 붙는 그런 맛이 있잖아요.
든든하다. <laughs> 네.
그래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는 두유. 여러분 오늘 삼육두유로 함께 하시는 시간입니다. 여러 가지 라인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삼육식품에서도. 그런데 정말 인기가 좋은 검은콩과 칼슘뿐만 아니라 오리지널까지 해서 여러분 이렇게 다 챙겨가시는 구성이거든요.
네.
근데 가격은 저희가 방송 최저가입니다. 방송 최저가니까 한 팩당, 요거 한 팩당 가격을 따져봤을 때도 418원꼴이기 때문에 오늘 정말 부담 없이 챙겨가실 수 있고요.
네.
얘는 다 멸균 포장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 다 냉장고에 넣으시는 게 아니에요. 이건 상온 보관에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편할 때 그때그때 생각날 대로 이렇게 한 팩씩 드시면 되겠습니다. 방송 최저가 찬스라고 말씀드렸죠? 네, 오늘 좋은 가격일 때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두유 역사의 중심, 두유를 잘 만드는 회사, 삼육이 만들면 다릅니다. 21세기 건강 핫 키워드 블랙푸드의 힘, 품격이 다른 두유. 밭에서 나는 소고기, 신의 선물이라 불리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고 콩, 원료가 다른 두유. 블랙푸드의 핵심 삼총사, 검은콩, 유기농 검은깨, 검정쌀의 환상배합에 한 팩 160mg 칼슘 보강, 비타민 D 함유까지 진하게. 검은콩과 칼슘 두유, 콜레스테롤, 트랜스 지방이 없으며 콩의 영양까지. 프리미엄 두유로 우리 가족 건강을. 두유하면 삼육. 역시 삼육두유.
사실 두유 자체에 식물성 단백질이 워낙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예로부터 이 두유를 이제 많이들 드셨단 말이에요.
네.
근데 특히 삼육은요, 오랜 기간 동안 그 기술력과 노하우를 가지고 삼육 두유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거든요. 여러분, 삼육 두유 드셔보셨죠? 한 번이라도 드셔보셨죠? 애들 먹여보셨죠? 어르신들 기억나시죠? 그 맛? 맞습니다. 바로 그 삼육두유를 여러분 가져가시는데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미 맛은 아니까, 브랜드 아니까, 원료 좋은 거 아니까, 가격과 구성이 아닐까 싶어요.
네. 네. 그렇죠. 오늘 저희가 검은 콩과 칼슘 총 75팩, 그리고 삼육두유도 지금 오리지널 맛 익숙한 그 맛도 총 2박스로 30팩을 가져가시니까 105팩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75팩. 네. 그렇죠. 105개. 혼자 먹으면 105일 동안. <laughs> 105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정말 넉넉한 양. 여러분 가져가세요. 방송 최저가 찬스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이렇게 두 종류 받아가시는 105팩 한 팩당 가격을 따져봤을 때 418원꼴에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18원꼴. 맞습니다. 정말 몸에 좋은 그 블랙푸드 삼총사가 모두 들어있어요. 검은 콩, 검은 참깨, 검은 쌀까지 이제 영양 가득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더 좋은 건 여러분, 콜레스테롤, 트랜스 지방은 없습니다. 그리고 보존료나 착색료로 뭔가를 더 오래 보존하려고 뭐 색깔을 진하게 내려고 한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았어요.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구성은요, 오늘 정말 잔뜩 챙겨드릴 거예요.
네.
검은 콩과 칼슘을 총 75팩, 그리고 삼육 두유를 30팩, 그래서 총 7박스를 가져가시는데 가격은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좋죠.
<laughs> 네.
105팩을 여러분 가져가시는 거예요. 오늘 자동주문 전화 필수로 이용하시고요. 최종 혜택가 43,900원으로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 팩당 가격 확인되시죠? 네, 418원꼴로 챙겨가십니다.
빈속 대신 든든하게 아침 두유. 출출할 때 영양 만점 건강 두유. 목마를 때 부담 없이 알찬 두유. 건강한 습관의 대명사 두유의 힘. 그리고 두유하면 삼육. 삼육의 막강 파워 두유가 왔다. 수많은 두유 시리즈 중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 블랙푸드의 종결자, 검은콩과 칼슘 두유. 엄선한 건강 원료로 몸에 좋은 영양이 한 포에. 콜레스테롤, 트랜스지방, NO! 건강하게, 더 진하게, 더 고소하게, 더 건강하게. 이젠 프리미엄 두유의 영향을. 두유하면 삼육, 삼육두유.
아이고 바빠, 아이고 바빠. <laughs> 마음도 바쁘고 몸도 바쁘고 아침 시간에 늘 이렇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 엄마들도 저처럼 직장 다니신 분들은 사실 막 챙겨주고 싶어도 내 몸이 천근만근이면 아침에 뭐 챙겨주기 쉽지가 않아요.
네.
근데 이럴 때 그냥 이렇게 한 팩, 한 팩.
네.
근데 이 한 팩이 그냥 물이냐? 그게 아니고 두유잖아요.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맞아요. 지금 보시는 이 원재료들, 우리가 흔히 왜 이소플라본의 보고라고 하는 것이 바로 대두잖아요. 기본적으로 대두가 들어가 있고, 자, 여기에다가 웬일이에요?
네.
검은콩 저는 막 볶아가지고 요런 왜 파파통이라고 하죠.
네.
요런 데다 보관하면서 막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 블랙푸드의 대명사 검은콩에다가 검은 깨에다가 여기 여러분 흑미라고 이제 알고 계시죠? 검은 쌀까지 해서 블랙푸드의 영양이 지금 쏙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니, 블랙푸드 하면은 우리가 몸에 얼마나 좋은지, 뭐 안토시아닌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건강에 좋다는 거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거를 뭐 갈아서 뭐 먹고 하나하나씩 챙겨 먹고 이러면 그건 좀 힘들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냥 한 번에 드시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쭉 들으시게. 여러분, 삼육두유 검은콩과 칼슘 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좋은 재료를 또 넣으면서도 좋았던 건 그래요. 어르신들은 점점 갈수록 뭐에 예민해지세요. 혹시라도 콜레스테롤, 트랜스 지방 이런 거 들어가 있을까 봐 걱정되시잖아요. No, 없습니다. <laughs> 여기에 보존료라든지 착색료, 그러니까 오랫도록 보존하려고 일부러 뭐를 첨가하거나 아니면 색깔을 좀 더 진하게 내서 뭔가 좀 있어 보여야지라는 게 없어요. 아주 정직하게 원재료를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이 오랜 기간 동안 두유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고요.
네.
실제로 한번 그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보존료도 넣지 않았고 착색료도 넣지 않았는데 진짜 그렇게 진할까요?
그러니까요.
맛있을까요? <laughs> 궁금하시죠?
<laughs> 저도 지금 방송에서 조금 갈증이 나거든요. 한번 그냥 바로 마셔볼게요.
네.
색이 좀 진해요. 보통 허연 색깔 좀 두유를 생각하시는데, 오, 진하다, 진하다.
그리고 저는 딱 먹었을 때 뭔가 잔여물 같은 게 남지 않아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지금 빨리 마셔볼래요. 너무 갈증 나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침에 한 잔, 저녁에 뭔가 조금 허전하다 이럴 때 또 한 잔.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그 학교 끝나고 애들 집에 그 방문 선생님 오시거든요. 그럴 때도 약간 허기지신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내놓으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아우, 고소해. 진짜 너무 고소하고요. 담백해요. 그리고 뭐 달큰한 듯 하면서도 이제 콩비린내도 하나도 없고.
아, 깨끗하다. 담백하다. 약간의 달큰한 맛이 아주 감미롭게 기분 좋다. 요런 맛. 여러분들 오리지널의 맛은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자, 오늘 검은콩과 칼슘을 비롯해서 오리지널까지 오늘 다 만나보시는 시간이에요. 이렇게 넉넉하게 갑니다. 75팩 가져가시고 또 30팩 가져가시고 저희가 15팩씩 나눠서 이렇게 포장을 다 해드릴 거예요. 선물하시면서 가지고 다니시기도 너무너무 좋으실 거고요.
네.
가격 다시 한번 공개 좀 해드릴게요. 가격이 오늘은 너무 좋으니까 저희가 오늘 좀 분주합니다. 지금 <laughs> 자동주문 전화 모바일 앱 연결하시고요. 43,900원에 지금 보시는 7팩, 총 105팩이죠. 7박스 105팩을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이고요. 한 팩당 가격 따져보시면은 약 418원 꼴.
18원 꼴.
어머나, 애기!
<laughs>
이런 말이 나오는 이 좋은 두유가 이 가격에 여러분 선물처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들어오세요.
빈속 대신 든든하게 아침 두유. 출출할 때 영양 만점 건강 두유. 목마를 때 부담 없이 알찬 두유. 건강한 습관의 대명사 두유의 힘. 그리고 두유하면 삼육. 삼육의 막강 파워 두유가 왔다. 수많은 두유 시리즈 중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 블랙푸드의 종결자, 검은콩과 칼슘 두유. 엄선한 건강 원료로 몸에 좋은 영양이 한 포에. 콜레스테롤, 트랜스지방, NO! 건강하게, 더 진하게, 더 고소하게, 더 건강하게. 이젠 프리미엄 두유의 영향을. 두유하면 삼육, 삼육두유.
Freestyle Nike, stuck in the 90s, making cassettes while we're all Spotifying. Yeah, she's kinda cool like that. Yeah, she's kinda cool like that. We're Instagram and why she gets annoyed. She's snapping photos with her Polaroid. Yeah, she's so cool like that. Yeah, she's so cool like that. The kind of geek, the kind of freak, the kind of girl I've been trying to meet. Don't give a what, don't give a damn.
사실 저희가 굳이 목소리 높여서 말씀드리지 않아도요. 지금 화면에 방송 최저가 찬스 삼육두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그 검은콩과 칼슘.
찬스! 네.
와, 여기 오리지널까지 여러분 다 가져가실 수 있는 구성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자동주문전 연결하시면 43,900원. 우리는 이걸 439라고 부릅니다.
네.
<laughs> 439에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105팩인데 43,900원.
와.
아니, 이렇게 좀 105팩이나 챙겨두시면 나만 먹는 게 아니라 아이들도 먹죠.
그럼요.
남편도 챙겨주죠. 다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침에도 먹죠. 저녁에도 먹죠.
<laughs>
조금 출출할 때 또 먹죠.
그죠?
간식처럼. 그래서 여러분, 얘는요, 한번 들여놓으시면 이것도 언제 이렇게 다 먹었지라고 하실 정도로 그래서 저희가 넉넉하게 드리는 거예요. 자동주문전화 연결하시고요. 오늘 방송 최저가로 가져가세요.
I can't believe what you're doing to me. Oh my mind, day and night. You're running through my mind, girl. I can't believe what you're doing to me. Oh my, oh my, my. I can't believe it. Oh my, oh my, my. Oh my, the girl's so fine. Got me rocking out all day and night.
여러분 너무 잘 알고 계시는 40년 역사를 품고 있는 삼육식품에서 만들었습니다. 삼육두유의 검은콩과 칼슘 두유 세트, 오늘 방송 최저가 찬스예요.
검은콩과 칼슘 총 75팩, 그리고 삼육두유 총 30팩에서 총 105팩의 세트를 받아보시는 거예요.
와, 양이 진짜 오늘 뭐 대단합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보셨을 때 선택하세요. 최종 혜택과 방송 최저가 찬스로 43,900원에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럼 저희가 팩당 가격 한번 먼저 따져봐 드릴게요. 한 팩당 가격 418원꼴입니다. 지금 선택하세요.
그래도 어떡해 아직 내 사랑 유효한데 돌아올 거라고 믿는데 난 너만 기다리는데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혹시 그대가 미안해한다면 내 얼굴 보기 두렵다면 girl, 그런 걱정 하덜덜덜 마. 너라면 힘이 펄펄펄 나.
보고 싶은 그대 얼굴 저 붉은 노을을 닮아.